네, 저는 한국투자증권 GWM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세호 팀장이라고 합니다. 사실 그 상반기에 시장이 예상보다 굉장히 좀 좋다 보니까, 활황을 보이다 보니까 하반기에 대한 전망도 최근에 수정이 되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. 다만 이제 valuation 부담이나 펀더멘털 측면에서 하반기에도 상반기만큼의 level up을 기대하기는 저는 어렵다고 보고 있거든요. 전반적으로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먼저 나왔고 어느 정도 기업들의 실적이 확인되는 삼 분기 이후에 어떤 시장 흐름을 봤을 때 어, 지수가 여기서 의미 있는 level up을 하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어서 향후에 어떤 방식으로든 경기 둔화나 침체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서 관련한 수혜 섹터를 좀 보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주목하는 섹터는 뭐 사실 지금은 굉장히 소외되어 있는 섹터지만 헬스케어 섹터들을 지금부터 좀 모아가는, 분할 매수 차원에서 모아가는 전략으로 고객들께 권유를 드리고 싶고요. 어, 특정 종목, 최근에도 이제 뭐 이차 전지나 반도체 내에서도 종목별 수익률 편차가 굉장히 커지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어떤 특정 종목을 매수하기보다는 섹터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 대표적으로 요즘 많이 어, 투자들 하시는 이티에프를 통한 투자 방법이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고요. 말씀드렸던 헬스케어 섹터에 투자할 수 있는 대표적인 이티에프가 뭐 타이거 헬스케어라든지 아니면 코덱스 바이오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. 최근에 신저가 수준으로 다시 좀 내려와 있는데 하반기를 본다면 헬스케어 섹터를 좀 유망하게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는 작년 하반기부터 경기 둔화 이슈 나오면서 헬스케어 섹터 많이 올랐는데 국내 같은 경우는 이차 전지나 에이아이 기반으로 한 반도체 수급에 많이 밀리면서 헬스케어 섹터가 여전히 소외받고 있거든요. 하지만 본격적으로 시차를 감안한다면 우리나라에서도 하반기 이후에는 헬스케어 섹터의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서 지금부터 헬스케어 섹터에 대한 투자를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원칙은 고객들께도 많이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잃지 않는 투자를 지향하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께서 뭐 단기간에 큰 수익을 바라고 투자하시는 경우들도 많지만 어느 한순간에 손실을 크게 본다면 그를 만회하고자 많은 비용과 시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준에서 욕심을 제어하고 적절한 투자 수익을 꾸준하게 올리는 원칙을 계속 좀 고수하고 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고객들께서 최근에 좀 욕심이 많아지셨어요. 사실 수익률이 극대화되는 섹터들이 있다 보니까 뭐 주식을 사거나 어떤 특정 투자를 한다면 이 정도 수익은 돼야 되지 않겠어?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런 욕심을 어느 정도 좀 버리고 개인적으로 이제 어떤 특정 자산을 투자할 때 매수하고 매도하는 과정에서 수익률이 이제 완성이 되는데 매도보다는 매수에 좀 신중을 기하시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고객들께도 잃지 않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 어떤 유행에 쏠리는 투자보다는 어떤 지금 앞으로 유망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소외되어 있는, 계속 소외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는 건 사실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. 유망하지만 지금 저평가되어 있고 시장의 관심에서 약간 소외되어 있지만 그 이유를 본다면 많이 올라갈 수 있는, 크게 먹을 수 있는, 매수를 잘 해놓고 어느 정도 매도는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자산들에 대한 투자를 많이 권유드리는 편입니다. 예.